부흥, 책에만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순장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한 분의 신임 순장님이 세워지셨습니다. 새로 세워지는 순장님을 모든 순장님들이 함께 찬양하고 축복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한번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축복하고 기도하는데 문득 순장님의 이 before와 애프터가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제자 훈련을 할 때까지만 해도 온도계와 같은 신앙이었습니다. 은혜를 받았는데 환경이 조금만 힘들어지면 금방 환경에 따라서 흔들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작년에 사역 훈련을 받는데 완전히 온도 조절계 같은 신앙으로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같은 환경인데도 흔들리지를 않는 것이에요. 아니, 오히려 환경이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런데도 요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은혜가 오히려 환경을 끌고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어제 찬양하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진짜 지금도 살아계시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저렇게 빚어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계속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비포와 애프터를 선명하게 바꾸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쉬지 아니하시는 은혜의 역사가 계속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 두 종류의 대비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는 순장님과 같이 한 사람의 인생이 비포와 애프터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분이 바울이죠. 바울을 이렇게 소-, 소개를 합니다. 전에 우리를 박해하던 그 사람이 지금은 그가 전에 없애려고 하던 그 믿음을 전한다고 얘기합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의 손자였고 묵상의 대가였던 이삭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고 있는 것이죠. 익숙해져 있는 정보로 가득한데 하나님을 진짜 만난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은혜를 맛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개척되고 나서 일본으로 꿈꾸는 교회의 꿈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before와 애프터가 바뀌는 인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을 보면 또 다른 대비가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대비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부분이 하나님을 보고 있는 엘리사와 하나님을 보지 못했던 게하시의 대비가 성경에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해 보면 before after의 대비가 아니고 사람과 사람의 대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오늘 말씀은 롯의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아브라함을 떠난 두 천사를 환대하는 이야기인 거죠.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 롯의 환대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요, 자연스럽게 앞에 나왔던 아브라함의 환대가 생각이 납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비슷하잖아요. 롯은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아브라함도 보자마자 달려나가서 영접하면서 몸을 땅에 굽혔습니다. 여기까지는 비슷한데 이 이후부터는 굉장히 큰 차이가 나는 것을 발견합니다. 일단 식탁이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삼 절에 보면 롯의 식탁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롯의 식탁은 굉장히 평범하고 초라한 식탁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냥 밥에다가 김치 하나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 반면에 아브라함의 식탁은 엄청나게 화려하고 풍성합니다.
풍성하게 떡을 준비했고 엉킨 젖과 우유와 최상급 송아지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최고급 스테이크 요리를 준비한 거죠. 그뿐 아니라 아브라함이 환대하는 과정을 보면 굉장히 신나 있습니다. 기쁨이 넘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롯의 환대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굉장히 건조합니다. 뭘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일까요? 나그네를 섬겨야 하는 습관이 있으니까 그 습관대로 지금 섬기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해야 되니까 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두 사람의 모습이 너무 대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두 종류의 신앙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롯과 같은 신앙이 있고 아브라함과 같은 신앙이 있는 거죠. 롯의 신앙은 어때요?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이거든요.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근데 기쁨이 없습니다. 당연히 해야 하니까 습관대로 할 뿐입니다. 당연히 예배 드려야 하니까 예배 드리는 거예요. 당연히 말씀을 보아야 한다니까 말씀을 봐요. 당연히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니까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뿐인 것이죠. 반면에 아브라함의 신앙은 다릅니다. 기쁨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것에서 신나게 하는 것입니다. 어제 교사로 섬기는 부부를 심방을 했거든요. 몸이 분명히 고달프고 힘겨운데도 마음은 그렇게 기쁘대요. 근데 얼굴을 보니까 진짜 기쁨이 가득해요. 막 꿀송이가 뚝뚝 떨어진다 하잖아요. 이 기쁨이 가득한 게 뚝뚝 떨어지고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해요. 또 함께 동역하는 교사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해요. 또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가득 담겨 있더라고요. 저는 아브라함과 같은 신앙의 모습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왕에 신앙생활 할 바에는 이 부부처럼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롯의 모습이 아니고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신앙생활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이제 다음 주면 다락방이 개강하고 또 제자훈련 사역훈련을 개강을 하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모든 사역 속에서 롯과 같은 모습이 아니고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롯이 아니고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신앙생활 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묵상을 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롯과 삼촌 아브라함의 차이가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분명히 둘은 같이 출발했거든요. 한 가족이었고 우르에서 하란을 거쳐서 가나안 땅에 입성할 때까지는 다 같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지금은 엄청나게 달라졌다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달라졌을까? 제가 이 차이를 계속 찾아보았거든요. 하나밖에 발견한 게 없어요. 하나님이 있는 사람하고 하나님이 없는 사람의 차이밖에 없더라고요. 아브라함의 환대를 보면요, 하나님이 계속 등장을 합니다. 십팔 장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먼저 찾아오셨다라는 거죠. 또 십삼 절에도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여호와 하나님이 아브라함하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찾아서 대화를 하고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십사 절에서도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또 여호와 하나님이 등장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의 인생에 하나님이 있다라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주체이고 하나님이 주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면서 그를 인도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요, 아브라함하고 정말 함께하고 싶었던 거예요. 아브라함하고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함께 동행해 가고 싶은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뿐만 아니고 아브라함도요, 이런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알고 있더라고요.
지금 자기 앞에 찾아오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요, 롯의 이야기인 오늘 말씀에는 아무리 찾아보아도 여호와라는 이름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하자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아, 이 롯이 하나님을 전혀 믿지 않거나 전혀 모르는 사람은 아닌 거잖아요. 이미 아브라함과 함께 있을 때까지만 해도 그는 함께 예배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웬일인지 하나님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없는 삶에 이미 익숙하게 젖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앞에 지금 하나님의 두 천사가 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알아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같이 출발을 했잖아요. 시간이 지나가면서 한 사람은 점점 더 하나님을 풍성하게 경험하고 있어요. 한 사람은 점점 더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하나님이 인생 가운데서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아브라함은 뭐 좀 특별하고 롯은 좀 이렇게 특별하지 않아서 그랬을까요? 분명히 둘 다요, 하나님 앞에서는 연약한 인생이에요. 둘 다 하나님 앞에 죄인의 모습인 거죠. 그래서 둘 다 실수를 했습니다. 롯도 실수를 했고 아브라함도 실수를 하죠. 아브라함은 애굽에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완전히 망신을 당하고 쫓겨났습니다. 롯은 아브라함과 헤어질 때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하다고 여기는 소돔 땅을 선택을 했습니다. 정말 큰 실수를 한 거죠. 그런데 실수는 똑같았는데 이 실수 후에 행동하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실수한 후에 모든 것을 제쳐놓고 긴 거리를 여행을 해서 처음 제단을 쌓는 곳에 갔습니다.
그러니까 전심으로 예배를 회복하고 싶었던 거죠. 예배 회복에 모든 것을 걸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돌아가고 싶었던 거예요. 지워졌던 자신의 인생에 다시 하나님을 생생하게 기록하고 싶은 거죠. 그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이동했다라는 거죠. 그의 인생의 기준을 다시 하나님께로 이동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롯은 굉장히 달랐습니다. 잘못된 선택을 했잖아요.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소돔이 전쟁이 일어나서 완전히 패하게 되고 롯은 가족들과 포로로 잡혀지고 그리고 모든 재물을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아브라함이 극적으로 이들을 구사일생으로 도와줘서 다시 회복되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실수로 이 땅에 와서 이런 문제가 생겼다고 여겼다면은 분명히 이 정도로 큰 어려움을 겪었으면 하나님께로 정신을 차리고 돌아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지금 롯이 있는 곳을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두 천사를 보았대요. 성문에 앉아 있다라는 것은 그냥 누구 오고 가나 구경하려고 앉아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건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법관처럼 재판을 하려고 그곳에 앉아 있다라는 얘기예요. 소돔에서 지금 상당히 영향력을 가지는 리더가 되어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돌아올 기회를 줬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없는 타락한 세상에 더 깊이 뿌리를 내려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중심이 이동해야 되는데 중심을 오히려 더 깊이 욕심에 세상에 뿌리 내리게 만들어 버렸다라는 거죠. 기회가 없었느냐? 아니에요. 기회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보는 눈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갈 마음이 없는 것이죠. 씨에스 루이스는 고난은 하나님의 메가폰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고난이 기회라는 거죠. 실패나 우리의 실수가 기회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중심을 이동할 수 있는 기회.
하나님께로 다시 우리의 중심을 옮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은 하나님께로 중심 이동을 하지 않고 더 깊게 소돔의 뿌리를 내려버렸다라는 거죠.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이 왜 아브라함은 가까이 하려고 하고 롯에게서는 멀어지려고 했을까요? 사실은 하나님이 멀어지려고 한 것 아닙니다. 롯이 하나님을 멀리한 것이죠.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 앞에 서서 목 놓아 엉엉 우셨습니다. 하나님의 도성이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백성들이 가득해야 될 예루살렘인데 하나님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 마음속에 하나님 없는 롯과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은 엉엉 우셨어요. 왜 우시겠어요? 돌아오라는 거죠. 기다리니까, 지금이 기회니까 나에게로 돌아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자기 백성들의 마음을 두드리시죠. 돌아오라는 거예요. 주승아 좀 돌아와라. 네가 나에게 좀 돌아와라. 너와 함께하고 싶다. 계속해서 두드리면서 나에게로 돌아오라고 주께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를 두드리고 계신다라는 거죠. 지난주에요, 저는 정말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미국 켄터키주에 있는 애즈베리 대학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부흥을 일으키셨다라는 거예요. 제 설명을 들은 것보다 그 현장을 한번 보는 것이 더 낫겠다고 생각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영상을 좀 같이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애즈버리 대학교 앞마당에 <laughs> 나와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십삼 일차 예배에 참여하려고 기다리면서 또 여기서 예배하고 있는 모습들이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애즈버리에서 공부 중인 김하진 목사님을 잠시 모시고 애즈베리 리바이벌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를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김하진 목사고요. 어, 애즈베리에는 이천이십 년에 와서 신약학으로 박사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있는 곳은 애즈베리 대학교고요. 맞은편에는 애즈베리 신학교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바로 보이시는 저 교회 건물이 에스테스 채플이라고 애즈베리 신학교에서 가장 주로 사용되는 채플실이고요. 지금 이 부흥이 일어난 장소는 어, 보이시는 어, 휴스 Auditorium이라고 휴스 대강당에서 이월 팔일, 이 주 전 이월 팔일 열 시 채플을 드리는 상황에서 일어났습니다. 강사님께서 와서 말씀을 전하시고 끝에 고백적인 시간을 갖자 말씀하시고 한 친구가 나와서 고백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예배가 마무리가 됐는데 학생들 한 이삼십 명이 마음에 성령 하나님께서 머무르라는 감동을 주셨나 봐요. 그래서 계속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했습니다. 그 가운데 수업을 간 친구들도 다시 부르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오십 명, 육십 명, 칠십 명이 모여서 예배를 멈추지 않고 계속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식이 대학교에 확산이 되고 또 맞은편에 있는 신학교에 알려지고 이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예배하는 그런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여기서 예배를 드리는 것 가운데 하나님을 체험하고 사람들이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는 일들이 막 일어나면서요, 이 소식을 소셜미디어로 나누기를 시작했습니다. 이게 지금 십삼 일째 지속되면서 미국 전국에서 지금 오고 계시고, 그리고 뭐 중남미를 비롯해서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계속해서 이 열기가 끊임없이 확장돼서 지금 많은 기독교 대학들에서 비슷한 부흥 운동과 도시권에서 교회들, 여러 가지 사역들에서도 자극과 격려를 받아서 기도의 움직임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이 학교에서 이 대학을 중심으로 이런 부흥의 물결이 한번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백사십사 시간 동안 예배가 멈추지 않았었던 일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 예배를 통해서 많은 학생들과 지역교회 사람들이 변화되고, 이분들이 일주일 동안 이 학교는 휴교를 하면서 트레이닝을 시켜서 미국의 수백 학교로 예배를 드리고, 이걸 통해서 다른 지역에서도 이제 부흥이 막 일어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부흥을 경험하셨던 분들이 아직도 살아계시고, 많은 분들이 목회자들이 되시고 선교사들이 되시고 계속해서 수십 년에 걸쳐서 부흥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기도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최근 오 년 동안 이 대학교와 신학교 안에서 기도의 그룹들이 많이 일어나가지고 이 부흥을 위해서 또 계속 기도를 하고, 이 부흥의 어떤 조짐들이 특별히 이 기도를 통해서 준비가 되고 보여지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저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월 팔일부터 오늘도 지금 계속적으로 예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주간에 이 애즈베리 대학의 부흥 현장을 실시간으로 중계하는 유튜브 영상을 계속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발견한 게 있어요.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부흥은 모든 것을 바꾼다라는 거예요. 같은 예배인 것 같았는데 완전 다른 예배가 되게 합니다. 찬양도 같은 찬양이 우리가 알고 있는 찬양인데 전혀 다른 찬양이 되게 만들어버리고 있습니다. 비포와 애프터를 완전히 바꾸게 하는 능력이 부흥에서 일어나는 거더라고요. 또 이 부흥은 인간이 만들어내는 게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역사하는 사건인 거죠. 근데 이 부흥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가 쌓여서 일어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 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는 땅의 모든 백성으로 여호와의 손이 능하심을 알게 하며, 여호와의 손이 능하심을 맛보는 것이 부흥인 거죠. 그런데 모든 백성으로 여호와의 손이 능하심을 알게 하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부흥이 미국에서만 머물지를 원치 않고 지금 이곳에서 우리의 사건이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이 부흥의 현장에는 그 부흥을 체험한 사람들의 고백을 이렇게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한 청년이 이렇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우린 부흥에 대해서 배워왔지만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게 실제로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이 여섯 시간 차를 타고 와서 그 현장에서 부흥을 경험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부흥은 실제로 있습니다. 책에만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만의 이야기도 아닙니다. 이것은 퍼져나갈 것입니다. 미국 전역으로 퍼져나갈 것입니다. 이미 많은 미국의 대학가에서 이 부흥이 불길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또 교회들 속에서 이 부흥을 사모하면서 기도하고 예배함으로 또 부흥의 불꽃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문제는 항상 우린 거죠. 문제는 항상 내 자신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회를 주는데도 불구하고 롯은 하나님께 돌아갈 마음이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기회를 주자마자 그 기회를 살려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이 부흥을 책으로 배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부흥을 현장에서 느끼고 현장에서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딱 하나 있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전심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흥을 우리 가운데 부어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을 우리 같이 한번 함께 읽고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우리 이 시간에 같이 찬양합니다.